반성을 자꾸 하면은 사람이 올바른 마음가짐을 가지고 잘 살 것 같지만 사람 마음이 그렇게 되지가 않아요. 나 자신에 대해서 판사 역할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유튜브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그 마음을 이해하는 결이 잘 이해되셨던 분들은 분명히 더 심오하게 자기 마음을 헤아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조금은 등한시했던 구체적인 실전 팁도 많이 각 꼭지마다 담았습니다. 대인관계에서 위축된 느낌. 내가 원래 알던 사람들, 친한 사람들 다 멀어진 느낌 있고, 그냥 처음 보는 초면인 사람들에게도 위축되는 거, 나를 안 좋게 보는 것 같은 거. 그리고 말을 할 때 이제 버벅거리는 느낌이죠. 인지 능력이 많이 떨어지고 렉 걸린 느낌. 그러니까 말은 더 느려지고 목소리도 작아지고 이런 것 때문에 본인이 이제 여기에 또 몰입이 되면은 점점 악순환이 되죠. 내가 지금 이렇게 말문이 막힌다는 걸 인지하는 순간 더 말문이 막히니까. 그런 식으로 사람들로부터 이제 무시받는 느낌 많아지고 짜증나고 예전이 그립고, 근데 또 해야 되는 어떤 학업은 또 있고 맞춰야 되는 게 있고, 이렇게 어려움이 계속 누적되면은 당연히 표정이 굳어요. 긴장이 되고 위축되어 있으면. 그러면 또 그 표정 때문에 표정 지적도 받고, 그럼 또 괴롭고. 트라우마라고 하신 게 이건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예전에 큰 돈을 엉뚱하게 써버린 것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너무 많은 비난을 받은 게 있으셨고, 그게 굉장히 또 힘드셨을 텐데 그것도 힘들고 사람들도 떠나고, 그래서 친구가 한 명도 없고, 의지를 극복하라는 말을 하는데 의지가 없고, 어떻게 보면 소소할 수 있잖아요. 주문 받는 사람의 표정이 안 좋은 거. 근데 이때 굉장히 자괴감이 드시는 거예요. 내가 뭔가 많이 부족하고 불편하고 이상해서 이 사람이 그런가 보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너무 괴로워요. 학교도 다녀야 되는데 학교는커녕 그냥 이런 음식점도 가기 힘들고 편의점 카페도 가기 힘들고 한숨을 쉬게 되고 막 무너지고 부서질 듯한 공포를 겪고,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어려움이 있는 것처럼 쓰셨지만 공통적인 핵심은 내가 위축되어 있는 거예요. 자존감이 떨어졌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자신감이 떨어졌다고 할 수도 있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면은 내가 나 자신과의 관계가 원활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 이유가 있겠죠. 유튜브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 말씀드렸고 또 딱 초기 화면에도 나와 있잖아요. 자기 마음과 친해지게 해주고 싶다. 그게 결국 이 얘기거든요. 자기 마음과 안 친하면 위축돼요. 위축되면 그게 뭐가 됐든 악순환돼요. 자신감이 떨어지고 대인관계에서도 힘들어지고 내가 해야 되는 일이나 학업에서도 힘들어질 수 있고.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해를 잘 못하는 게, 그렇다 치자. 그러면 내가 나랑 멀어지는 건 뭐고 가까워지는 건 어떻게 하는 거냐, 이렇게 궁금해 하세요. 그거를 한마디로 딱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근데 제가 유튜브에 올린 영상들을 그냥 계속 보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나랑 가까워진 느낌이 든다, 이런 피드백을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거는 제가 딱 의도한 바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사람의 마음이 흘러가는 흐름, 각각 영상마다 내용은 다르죠. 사연도 다르고. 근데 사람이기 때문에 일부 또 나랑 겹치는 부분도 있고 공감되는 부분도 있어요. 근데 내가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 내가 이 내 마음을 수용하지 못한 경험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근데 아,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이해하고 다 이유가 있구나, 내 마음의 흐름이 이렇게 돼서 그렇게 되는 거구나를 이제 이해하는 방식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내가 가진 여러 가지 생각이든 감정이든 뭐 이런 과정이든 뭐 행동이든 다 수용이 돼요. 그게 나랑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나랑 멀어지는 거는 나를 수용하지 않고 오히려 나를 비난하고 나를 비하하고 이런 과정이 자꾸 반복되는 거예요. 그럼 나랑 멀어져요. 근데 여기 쓰신 사연에서 어떤 일로 인해서 사람들한테 비난을 많이 받으셨어요. 비난을 남이 나를 하는 거 물론 힘든 일이에요. 그리고 그걸 너무 많이 받고 그러면은 내, 내가 되게 또 위축되고 내가 생각해도 이건 내가 비난받을 일이야 라고 또 생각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남이 하는 비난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나를 향한 비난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나를 계속 질책하고 비하하고 비난하고 공격하고 자책하고 자학하고 막 이쪽으로 계속 갑니다. 그러면은 나랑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나를 밀어내는 거니까. 근데 이제 이 상태가 되면은 문제가 뭐냐면은 자기 반성을 자꾸 하면은 사람이 올바른 마음가짐을 가지고 잘 살 것 같지만 사람 마음이 그렇게 되지가 않아요. 나 자신에 대해서 판사 역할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검사 역할을 할 필요가 없어요. 변호사 역할을 해야 돼요. 그리고 실제로 정신과에서도 내담자분한테 판사 역할을 하지 않아요. 당연히 검사 역할을 안 하고 변호사 역할을 합니다. 변호사 역할을 하면 어떡하냐. 지금 분명히 잘못한 거 아니냐. 뭔가 돈을 막 썼는데 그 사람한테 딱 객관적으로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냐. 물론 그게 통하면은 그러면 좋죠. 근데 안 통하니까. 그리고 여기는 간단하게 쓰셨지만 엉뚱하게 다른 곳에 써버렸다지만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니에요. 그때 당시에 본인의 마음이나 생각, 감정으로는 그 돈을 그곳에 쓸 만한 충분한 근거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건 딴 사람들은 몰라요. 그냥 겉에 있는 딱 표면적인 행동만 보고 비난을 할 수 있어요. 최소한 나는 나의 그런 거에 대한 타당성을 가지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렇게 되다 보면은 계속 그렇게 엉뚱하게 잘못한 행동을 반복하지 않겠냐, 이런 의구심을 가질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는 사람은 되게 소수예요. 그렇게 되는 사람은 흔히 말하는 사이코패스, 반사회적인 인격 장애, 자기애성 인격 장애, 죄책감이라고 하는 게 기질적으로 많이 결여된 분들이 그렇게 하고요. 대부분의 분들은 오히려 그렇게 안 해요. 오히려 내가 나를 변호하고 충분히 타당성을 가졌을 때 내 마음의 에너지가 회복돼요. 사실 머리로는 알거든요. 내가 잘못했다는 거. 알면 이제 거기서 끝나면 돼요. 더 이상 안 알아도 돼요. 근데 많이 그거 아는 거 계속 반추만 해요. 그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반성하고 비-, 비하하는 동안에 에너지가 엄청나게 떨어져 있거든요. 그거를 끌어올리려면 나를 변호해야 돼요. 연료를 자꾸 줘야 돼요. 그래야지 타오르죠. 그럼 타오르면은 또 그럴 거 아니냐? 아니에요. 물론 뭐 가능성은 있을 수 있지만 훨씬 많은 경우에는 내가 에너지가 회복되면은 더 건설적인 행동을 하게 되어 있어요. 왜냐면은 경험을 했으니까, 내가 시행착오 했으니까, 뼈 아프게 경험했으니까 남이 하라 그래도 하기 싫어요. 그리고 누구나 사람은 충동성이 있어요. 후회할 일을 하고. 그래서 제가 제일 많이 드리는 말씀이 이제 사람은 생각보다 별로라는 거잖아요. 별로. 그게 비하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럴 수 있다. 그걸 나한테 적용해서 그럴 수 있다. 실수할 수 있다. 그게 이제 돼야지 에너지가 올라오고 자신감이 회복되고 자존감이 회복돼서 안정된 감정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근데 안정된 감정이 왜 중요하냐면 안정된 감정이 있어야지만 충동성이 조절돼요. 되게 아이러니하죠. 내가 정말 건설적인 거 내 목표대로 하고 싶지만 중간중간 유혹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안정적인 감정이 돼야지만 그 유혹을 이길 수가 있어요. 그 이기는 거는 의지로 이기는 게 아니라 안정된 감정으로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의 뇌가 그렇게 되어 있어요. 안정된 감정이 있어야지 뇌가 자기 기능을 최대로 발휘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사연 주신 분은 안정된 감정이 없는 게 오래됐기 때문에 뇌가 기능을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치매가 아니고 인지능력 떨어지는 거 느껴지지만 이제 렉 걸린 느낌이 딱 맞는 표현이에요. 제대로 돌아가지 않아요. 안정된 감정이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은 불안정한 감정이 내 안에 꽉 차 있으면 내가 원하지 않아도 내 많은 에너지는 이 불안정한 감정을 처리해야 하는데 많이 소모되거든요. 그러니까 정작 내가 해야 될 그 뭔가를 할 에너지가 없어요. 그리고 뭔가를 하다가 뭐 유혹들이 있을 때 그 유혹을 이기는 그 충동적인 지금 당장의 만족감이 아닌 나중에 더 큰 만족감을 위해서 지금의 소소한 만족감을 조금은 delay할 수 있는 그 능력, 그것도 뇌의 기능이에요. 의지가 아니라 뇌의 기능이에요. 뭐 실행 기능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철든 행동이죠. 그거는 의지로 하는 게 아니라 역시 내 안정된 감정이 있을 때 그 역량이 발휘가 돼요. 그래서 내가 안정된 감정을 어떻게 해서든지 가지는데 최대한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거예요. 그게 나와의 거리가 가까워지는 거고. 근데 많은 분들이 반대로 가죠. 나를 비난하고 채찍질하고. 그러면은 감정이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상해요. 아프고 위축되고 내가 수치스럽고 스스로 나를 막 비난하는 모드, 또 자괴감, 뭐 자책감 이런 식으로 감정이 힘들어지면은 이거는 안정된 감정하고는 반대죠. 이 감정 자체를 해결하려고 나도 모르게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요. 정작 내가 해야 될 일, 공부, 또 대인관계 뭐 이런 여러 가지를 할 에너지가 없어요. 그래서 우울증이 되고 번아웃이 되고 감정은 더 힘들어지니까 대인관계에서의 어려움도 마찬가지죠. 대인관계에서 어려움은 진짜 내가 성격이 뭐 이상하거나 어떤 말주변이 없거나 이래서 나타나는 게 아니라 내가 역시 감정이 안정되지 않을 때, 내가 내 편이 아닐 때, 나와 가까우지 않을 때 어려움이 악순환돼요. 여기에 다 표현이 되어 있어요. 표정이 사실 굳는 거 문제 없거든요. 근데 내가 표정 굳는 걸 스스로 인식하고 있고 남이 표정에 대해서 뭐라 그럴 때 그거에 타격을 많이 받는 게 문제예요. 표정은 원래 굳어있는 사람도 있어요. 원래 자기 스타일이 그럴 수도 있어요. 초면에는 조금 그게 그렇게 편하지는 않을 수 있지만 이 사람이 원래 그렇구나를 알게 되면 아무 문제가 안 되죠. 진짜 문제는 내가 나의 이런 면에 몰입이 되는 게 문제예요. 나는 지금 표정도 굳어있고 말도 제대로 못하고 머리도 렉 걸려있고 단어도 모르고 이런 식으로 몰입이 되는 거. 그리고 인사라는 거는 뭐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못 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냐에 안테나가 너무 많이 가 있기 때문에 그럴수록 힘들어져요. 인사는 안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럴 수 있는데 그게 캐치가 너무 잘 되고요. 그 다음에 그 해석이 왜곡된 방향으로 해석이 되죠. 내가 위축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나한테만 안 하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이 원래 사람 인사 잘 못 보기도 하고 원래 습관적으로 안 하는 사람일 수가 있는데 나한테만 안 한다라는 생각이 굳건해지고, 그리고 나한테 안 하는 이유는 내가 싫어서, 내가 싫은 이유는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생각들, 표정이 안 좋아서 또는 뭐 말을 못해서 이런 여러 가지. 그러면 감정이 또 위축되고 수치스럽고, 그 다음에는 이런 감정을 내가 마주하는 게 너무 괴로우니까 이런 감정을 마주할 만한 기회들이 두려워지고 공포스럽고, 그리고 그 기회들을 피하게 되죠. 그렇게 악순환이 되죠. 그렇게 고립이 되면 내 감정은 더 불안정해지고, 우울증이 심해지면서 어플로 채팅에 빠졌는데 유혹을 뿌리지 못하고 강박적으로 하고 있는 나의 모습이나 하고 싶은 마음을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는 모습에 자괴감이 심하다. 나에 대한 실망감과 자괴감에 충동적인 생각도 든다. 그쵸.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 악순환이 이제 되는 거죠. 변호사 역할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언해 주세요. 어, 변호사 역할은 나랑 가까워져야 되고 나, 내 편이 돼야 되는데 지금 우울증이 최근 심해졌으면은 이거를 하기가 힘들어요. 우울증의 중요한 증상이 자책이거든요. 나를 비난하고 공격하는 게 우울증의 증상이라서. 그리고 우울증은 에너지가 떨어져 있는 게 우울증이라서 나를 변호할 힘이 없어요. 그리고 충동에 많이 약해져요. 그래서 실제로 우울증 때 여러 가지 유혹에 많이 빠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거를 내가 어떻게 뭘 해야지 된다 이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우울증 먼저 치료하셔야 돼요. 혹시 진료를 안 받으시면 받으시고 약물 치료를 권유받았으면 꼭 복용하시고, 그래서 에너지가 올라온 다음에 변호사 역할을 해야 돼요. 변호사 역할은 내가 나와 가까워질 수 있는 제일 중요한 방법은 항상 안테나를 나를 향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안테나가 밖을 향해 있는 게 문제라고. 저 사람이 지금 어떤가? 나를 좋아하나 안 좋아하나? 나 이상하게 보는 거 아닌가? 인사 왜 안 하지? 막 이런 식으로 가 있는 게 아니라 나를 향하는 거. 지금 내 마음이 어떤가? 똑같은 상황에서도 막 저 사람이 인사를 안 한다 쳐요. 저 사람이 왜 저러나? 이게 아니라 지금 내 마음은 어떤가? 어, 인사를 안 하는 것 같다. 그래서 마음이 되게 위축된다. 부끄럽다. 그리고 화도 난다. 나를 무시하는 것 같아서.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나를 향하는 거. 저 사람은 왜가 아니라 나는 왜예요. 이게 나를 비난하는 쪽의 뉘앙스가 아니라 나를 변호하기 위한 쪽의 뉘앙스예요. 이유가 뭘까? 나도 이유가 있을 거다. 이제 우울증일 때 이게 안 된다고 말씀드린 게 또 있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성향이 나를 되게 높은 기준으로 기대치로 항상 보고 달리고 있는 분들, 제가 영상에서 이미 여러 번 말씀드린 완벽주의 성격이라고 보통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강박성 성격 있는 분들은 내가 뭔가 번아웃이 되거나 우울증이 빠지면서 나를 스스로 통제하고 조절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됐었을 때 자괴감이 훨씬 커요. 그냥 일반적인 분들보다. 왜냐면은 나의 기준이 높이 있으니까 그거와의 갭이 너무 크니까 자괴감이 너무 커요. 근데 자괴감이 크면은 반성해서 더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자괴감 자체가 큰 감정의 소모가 되기 때문에 더 갭이 커져요. 그래서 우선은 우울증 회복하고 조금 장기적으로 나의 그런 높은 기대치에 대한 탐구를 해야죠. 뭐 영상에도 올린 적이 있으니까 찾아보셔도 좋고, 뭐 개인 상담이나 끊임없이 나를 채찍질하고 단련하는 이런 모드가 나한테 깊게 자리 잡고 있는 그 이유들을 탐구해보는 거. 칭찬일기가 변화하는 데 도움될 수도 있겠어요. 네, 도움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하셔야 돼요. 이제 칭찬일기도 도움될 수 있는데 더 제가 보통 권유드리는 건 감정일기죠. 내 감정의 안테나를 나한테 두고 내 감정을 있는 그대로 계속 갈겨서 쓰는 거. 억지로 칭찬하지 않아도 있는 그대로 쓰는 거예요. 괴로우면 괴로운 대로, 부끄러우면 부끄러운 대로. 쓰다 보면은 더 심해질까봐 주저하는 분들도 많거든요. 내가 쓰면은 더 이 모드에 이제 몰입될까봐. 이제 물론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정말 많은 경우에 써야지만 이 감정이 해소돼요. 감정은 딴 데로 도망간다고 해소되는 게 아니라 그 감정을 충분히 공감해야지 해소되는 거니까. 쓰고 공감하고 쓰고 공감하고. 공감이라는 거는 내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 편이 돼서 그 감정을 이해하는 거예요. 이런 감정이 나한테 왜 있는지. 변호하는 게 자료를 막 수집하는 거잖아요. 수집해야 돼요. 나의 살아온 여러 가지 일생, 지금 최근에 어떤 상황, 그리고 나의 뭐 어떤 성향, 이런 거 쭉 통합해서 이래이래서 내가 지금 이렇구나. 이렇겠다. 이래서 참 힘들겠다. 약간 남 보듯이 내가 나를 보는 거죠. 내 마음의 흐름을 자세히 관찰해 봐야만 새로운 장소에 갈 때 불안한 마음이 해소될까요? 그냥 가보자 이런 다짐은 안 좋을까요? 그런 질문 많이 하세요. 부딪혀서 이겨내면 되지 않냐? 부딪혀서 이겨내는 거 되게 중요한 치료법이거든요. 대인 공포증에서. 근데 이렇게 내가 노력해가지고 잘 뚫리면은 되게 좋아지는데 내가 노력해서 벽에 막히면 되게 나빠져요. 아, 역시 난 안 돼. 내가 그냥 가보자 해가지고 새로운 장소 확 갔다가 공포가 확 들어서 도망 나왔어요. 그러면 마음이 어떻겠어요? 뭐 다음에 또 하면 되지. 이게 잘 안 돼요. 자괴감 들고 아 역시 난 안 돼. 그럼 다음번에 도전하기 더 힘들어요. 그래서 그냥 가보자 이런 다짐이나 행동은 분명히 내가 해야 될 방향은 맞지만 준비를 해야 돼요. 에너지를 모아야죠. 에너지를 모으는 방법이 바로 내 마음의 흐름을 관찰하는 거 계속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안테나가 나를 향하는 게 그냥 익숙해져요. 그래서 새로운 장소에 가서도 안테나가 굴러가는 게 아니라 나를 향해 있는 거예요. 그래야지 딴 사람들 표정이나 이런 반응에 크게 좌지우지되지 않을 수 있고, 그래야지만 그 도전이 뚫리죠. 극복이 되죠. 그런 경험이 돼야만 긍정적으로 선순환이 되죠. 감정을 있는 그대로 보는 건 엄청 고통이 동반되는 걸 감당해야 하는 거에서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수위를 조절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내가 좀 해봤더니 너무 고통스럽다 그러면은 조금 약하게 해야 돼요. 갈겨 쓰긴 하되 수위를 조금 약하게. 그래서 이 정도까지만 하고 그 다음날 조금 더 수위를 높여가는 식으로. 괴로운 걸 참고 견디면서 한다는 걸 생각하면은 하기 싫거든요. 아주 섬세하게 살살 해야 돼요. 여러 번 비유 드렸잖아요. 고고학자가 발굴하듯이 해야 된다. 막 파헤치면 안 돼요. 살살. 실제로 상담도 막 파헤치지 않아요. 살살 해요. 그래서 내담자분이 하는 말의 내용이나 뉘앙스, 또 표정, 뭐 말의 목소리 뭐 이런 거 잘 들으면서 지금 너무 좀 힘드시구나 하면은 조금 수위를 조절하죠. 그리고 긴가민가 하면 여쭤보고, 지금 괜찮냐, 어, 어느 정도의 감정이냐, 좀 이거 하길 원하냐, 조금은 나중으로 미루길 원하냐, 이렇게 소통하면서 해요. 본인이 본인 마음과 이렇게 소통하면서 하면 돼요. 그래서 라이브 때 제가 오늘도 그렇고 지난번도 그렇고 너무 깊은 얘기, 과거 얘기, 본인의 개인적인 얘기 많이 하지 않는 방향으로 권유드린 이유가, 뭐 이걸 나중에 후회하는 그런 경우도 있지만 쫙 얘기해버리고 감정적으로 막 올라가고, 그리고 순간적으로는 편하지만 딱 라이브 끝난 다음에 괴로운 감정이 막 심해지면서 공황 증상처럼 되고 이러는 경우도 있어요. 상담 때도 있거든요. 근데 상담 때는 다음 주에 제가 또 이걸 다루고 할 수가 있으니까 괜찮지만, 이거는 일시적이니까 온라인이고 책임을 다해서 할 수가 없는 세팅이라서 감정이라는 게 되게 섬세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살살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감정의 이런 섬세함을 고려하는 문화가 아니죠. 달과 별님 사연만 봐도 지금 우선은 돈을 엉뚱하게 다른 곳에 써버렸으면은 괴로움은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지금 본인인데 옆에 사람들은 비난을 하는 거예요. 그거를 얼마나 지금 괴로울지, 이거는 행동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그 행동이 뭐 올바른 행동이냐 아니냐랑 상관없는 거예요. 그냥 당사자가 얼마나 자괴감이 들고 괴로울지, 자책감이 들지, 후회될지를 헤아려 줄 수 있어야 되죠. 그게 진짜 옆에 사람들이 할 일이죠. 그래야지 거기서 힘을 얻고 건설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가 있죠. 근데 이런 문화가 아니죠. 무조건 혼내고, 부모 자식 간에도 그래요. 혼내는 거가 훈육인 방향성으로 오해된 문화가 많이 있고, 직장에서도 혼내는 거, 친구 사이에서도 혼내는 거, 정신 차려라. 그 감정일기 쓰다가 힘든 감정이 몰아치는 경험을 하신 분들이 많네요. 댓글창을 보니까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수위 조절하는 거를 연습하시면 돼요. 감정일기를 일기에다 안 쓰고 인스타 스토리에 적는데 이런 것도 괜찮은 건가요? 혹여나 남들이 제 글 보고 다 도망갈까 쓰고 막 올리는데 당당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이러면서 걱정돼요. 제가 감정일기 쓸 때 사실은 강조를 하는 건데 비밀 보장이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일기장이라고 치면은 꼭 자물쇠를 철저하게 해야 되고, 온라인이라고 하면은 나만 보게 비공개로 해야 되고, 비밀번호 잘 걸어야 되고. 왜냐하면은 실제로 상담을 할 때도 감정을 잘 들어주고 수용하는 거 하잖아요. 근데 그게 진짜 수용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비밀 보장의 원칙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인들이나 뭐 이렇게 직접 치료할 수 없는 이유가 그거이기도 하고, 그런 부담감 때문에 혹시나 내 얘기가 퍼지진 않을까 하는 부담이 되니까, 그런 부담이 최소화돼야지 내 본연의 감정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거든요. 감정일기 쓰면서 힘든 이유들 중에서 또 많은 게 뭐냐면, 내가 막상 써보니까 놀라는 거예요. 오, 내 마음을 들여다보니까 이런 짐승 같은, 이렇게 <laughs> 이런 짐승이 나한테 있는 거예요. 괜찮은 고상한 게 있는 게 아니라 완전 짐승 같은, 쉽게 아주 좀 극단적으로 말하면 쓰레기 같은 나를 마주하게 되는 거죠. 거기서 되게 놀라서 어우 못 쓰겠다 이렇게 하는 분들도 많고, 나 혼자 봐도 그런데 이걸 누군가가 본다고 하면은 너무너무 싫은 거죠. 당연해요. 나 혼자만 알아야 돼요. 나 혼자 알기도 힘든데 남이 안다고 생각하면은 너무 힘들죠. 원래 감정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생각보다 별로라는 게 그런 거고, 사람도 동물이라는 게 그런 거고.
잠깐 내려가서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고요. 다른 분들도 많이 시청을 할 수가 있는 기회가 됩니다.